어, 솔루션 안 하고 오셔가지고 그때 근데 저희가 캠방에서 얘기했듯이 좀 변화를 주려고 좀 하셨나요?
네, 맞아요. 어, 원래 집도 좀 막 이렇게 귀찮아서 청소도 잘 안 하고 막 그랬었는데, 어, 막 대청소도 하고, 음, 좀 많이 움직이려고 집에서, 그러니까 나가지는 않았어요, 아직.
네네. 음, 네. 음,
병원만 왔다 갔다 하고, 그냥 집 앞에 산책을 가려고 했는데, 강아지가 너무 <laughs> 말을 안 들어서, 그건 핑계일 수도 있지만, 어떻게 보면은 이제 나가기가 좀 그래서 그냥 집에서 많이 움직였어요.
음, 네.
청소도 하고, 막 이렇게 꾸미기도 하고, 좀 청소를 하고 나니까 좀 마음이 좀 편해지는 기분도 있었어요.
음, 몇 번 했어요?
청소요?
아니, 그 움직, 아, 네. 청소?
청소 말고 하루에 움직이는 시간은 계속 이제 컴퓨터방 있잖아요.
네네.
거기서 계속 왔다 갔다 일부러 계속 하고 있는 상황인데, 우선은 잠을 방송하고 나서 잠을 너무 못 잤어요.
음, 네.
하루에 많이 자야지 네 시간?
음, 신경 써서?
신경 쓴 게 아니라 갑자기 그래서 이제 병원에 갔더니 의사 선생님이 다시 약을 처방을 해주셨어요.
네네. 음,
근데 지금 그 약을 먹으니까 잠은 바로 잘 자는데 일어나면 이제 몽롱하고 멍하고 막 그렇죠.
방송 이후에는 무언가를 또 보거나 느끼셨나요?
네.
아, 어떤 식으로요?
우선은 음, 제가 이제 한 번씩 휙 하면 그 담배 연기처럼 하얀색 있잖아요.
네네.
그게 이렇게 하늘로 올라가요. 그러니까 담배를 이렇게 놓으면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네네.
그렇게 연기가 올라가고, 또 계속 막 남자 목소리, 여자 목소리 막 들리고, 그리고 제가 자꾸 안, 안 내고 싶은데 애기 소리를 내는 거예요.
음,
애기, 애기 있잖아요. 그러니까 막, 제 남편이 자기가 뭐라고 했어? 막 이렇게 해요.
네네.
어, 나 그냥 혼자 떠들었는데? 이렇게 하고.
음,
근데 막 나는 안 하려고 하는데 자꾸 애기 목소리가 막 나와요.
음.
그래서 어제 또 밤에 자는데 하지 말자, 하지 말자 하고 속으로, 속으로 애기 소리를 내는 거예요.
집안에 누가 무당이었어요?
아니요. 근데 할머니가 저희 엄마도 그렇고 물을 받아놓고
네네. 계속 빌었어요? 어디에다 두고?
그냥 창가 쪽이나 이런데 주방에서.
천신기도를 하고 계셨구나.
네, 할머니도 그랬고 저희 엄마도 했다가 멈추셨어요.
그러니까 무당이 누군지는 모르네요.
네네, 몰라요.
음, 밑에 분이나. 어, 근데 제가 도움은 드릴 거예요. 그래서 법당 방문을 진짜 의지가 있으면 하시라고 한 건데, 어, 어차피 제가 있는 대로는 얘기를 해야 돼서, 어, 사주는 일단 신가물 사주는 맞아요.
네, 네, 말씀하세요. 네,
신가물이 있다 해서 무조건 무당이 되는 건 아니에요. 그냥 그거에 집안 내력에 영향을 받는 거지.
네,
근데 이제 제가 왜 물어봤냐면, 어머니나 할머니가 창문에 대고 그 물을 떠놓고 빌었다 했잖아요. 그거는 이제 좀 달라요.
네.
천신기도라고 해서 천신 하늘에다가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런 경우는 무당이 아니라 그러니까 예전부터 집안에 내력이 있기 때문에 기도를 많이 했던 거예요. 자손들 잘 되라고.
음,
그런 걸 한 것 같은데 어느 정도 제보자분들 기문살이랑 육묘체질은 갖고 태어났어요. 그러니까 귀신을 보되 정확히 보는 게 아니라 형태를 보는 거예요. 그리고 하얀색으로 올라간다는 거는 아지랑이를 본 거예요.
음.
아지랑이를 본 건데, 어, 근데 이제 귀신을 보는 것도 있겠지만 트라우마적으로 조금만 작은 소리나 어떠한 행동이 나와도 그걸 귀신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거에 압박을 많이 받고 지금.
아, 그러니까 막 귀신이 있다 이런 생각은 어렸을 땐 많이 했는데 지금은 안 하려고 노력을 해요. 근데 그냥 이렇게 막 연기가 올라갔을 때도 저 귀신 아니야. 그냥 나는 이렇게 계속 그냥 그냥 약기운에 그러는 거야.
음,
이렇게 하고 말아요. 근데 제가 제가 다른 한번 진짜 제가 처음으로 무당을 지금 두 번째거든요.
네네.
네, 한, 첫 번째 가신 분이 도사님이신데, 그분도 뭐 삼십 년 동안 신병을 앓다가 받으신 거래요. 근데 그분도 저한테 신, 신쪽으로 약간 그런 게 있다. 그래서 뭐가 보이면 자꾸 그런 쪽으로 생각하지 마라. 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근데 저희 엄마가 원래 물려받아야 하는 그건데, 저희 엄마가 안 물려받아서 저한테 그런다고 하더라고요. 그분께서. 그래서, 그래서 저한테 부적을 써주셨어요.
네.
그래서 부적을 항상 이렇게 들고 다니거든요.
좀 보시겠어요? 생각보다 심각.
언제 받은 거예요?
이거 작년이죠. 결혼하기 전이니, 아, 결혼하고 나서 갔으니까. 작년 한 팔월 달.
받고 나서, 그러니까 아니 그 이 부적을 바로 받은 거예요?
한 번도 안 열었어요. 네. 네. 네, 거기서.
그 자리에서 처음 갔는데?
갑자기 그냥 이게 부적해주신, 해주신다 하고더니 막 쓰는 건 못 봤고요.
그러니까 써져 있는 거 그냥 그 자리에 준 거죠?
네. 근데 이거 방울 만지면 안 돼요?
네. 음, 네.
네?
만지고 싶어요, 방울을?
네. 아니, 소리가 듣고 싶어서.
음, 일단, 음, 이 부적은 효력이 없는 부적이에요.
네. 네. 아, 네.
이거는 제가 처리해드리고 제가 부적은 써놨거든요. 그거는 따로 드릴 거고.
네.
아, 너무 오래됐네. 막 다 만지고 싶고 그래요.
향 냄새.
향냄새. 음,
제가, 그러니까 저희 아빠는 기독교인데 저는 절이 좋아요. 그래서 향 냄새 맡는 것도 되게 좋고 풀 냄새 맡는 것도 되게 좋고 그래서 제가 풀 냄새가 너무 좋아가지고.
신가물 사주시고 귀문살에 영매는 껴있는데, 중요한 거는
네.
지금 들어온 명패는 뭐 어떻게 못해요. 그러니까 신은 제가 봤을 때 어느 몇 분 정도 오신 것 같아요. 그리고 동자선녀도 온 것 같긴 한데,
네. 네.
아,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니? 허주들도 좀 껴있는 건 맞고, 그러니까 지금 몸적인 거예요.
음,
어, 집이 아니라 몸적인 거고.
저거 너무 귀여워.
아, 동자선녀 오셔. 약은 좀 끊으셔야 돼요.
아, 지금 약 안 먹었어요.
네, 그러니까 약은 왜 끊으라고 하냐면 뺏겨요.
혹시 저한테 자색이나 이런 거 있어요?
자살기?
네.
어차피 귀신들은 지금 못 들어와요, 이 법당으로는. 근데 이제 보려면은 화경으로 봐야 되는데, 자살기를 떠나서 여러 붙어 있어요, 여러.
음, 네.
음,
오랫동안 붙은 것도 있고 집안에서 몇 분이 명패 들고 들어온 것도 봤고,
음, 맞아요. 납골당 가면은 숨도 안 쉬어지고 미칠 것 같은데, 산수 가면은 괜찮아요.
그러니까 그걸 감응하는 거예요. 그 주변에 있는 귀신들과 감응하는 건데, 그건 일단 기문살과 영매체질 같이 결합돼 있고 하다 보니까 이게 쉽게 붙는 거예요.
음,
그냥 주변에 있는 귀신들을 그냥 감응하는 거고.
음.
와우, 이 정도일 줄하고는 생각을 못 했는데. 그건 외가네요. 엄마, 엄마가 그거였으면은 외가 쪽 조상들이
아니, 친할머니도 그랬어요.
외가 친가 동시에 들어갔구나.
네, 근데 친할머니가 맨날 이렇게 물 받아놓고 비셨는데, 그 뭐지? 좀 나이 드시고 약간 저희 쪽이 치매랑 조- 중풍으로 많이 이렇게 돌아가셨거든요. 그래서 저희 큰고모도 지금 중풍이어서 반이 마비가 되셨고요. 아빠도 뇌출혈로 네 번 쓰러지셨고, 약간 좀 그런 쪽이에요, 저희 집안이. 할머니도 중풍으로 돌아가셨고, 근데 할머니가 돌아가실 때 물을 받아놓고 빌었다가 어느 순간 교회를 너무 열심히 다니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희 쪽이 아빠 쪽이 다 교회로 돌아갔어요. 왜냐면 할머니가 돌아가실 때 하나님을 믿어라 그래가지고 이제 저희 삼촌들하고 저희 아빠랑 다 교회를 다니세요. 근데 저희 아빠도 저를 막 교회를 데리고 가려고 하는데 저는 싫어서 싫다고 맨날 맨날 그랬거든요.
음. 와, 되게 복잡하네. 근데 그건 있어요. 신을 받는 건 아니에요. 지금 방울부채가 듣고 싶고 하는 거는 그냥 냉정하게 얘기하면 명패를 들고 온 조상들이 잡고 싶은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요. 근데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왜냐면 제보자님은 신이 될 사주가 아니에요. 잡고 싶어서 참아야 돼요. 이거는 자리 잡고 싶어서 그런 거예요. 자리 잡고 싶어서. 이거 든다 해서 달라질 거 없어요. 들면 들수록 더 힘들어져요. 제가 허주 떼는 건 도와드릴 수는 있지만 지금 계속 자리 잡으려고 하는 그 욕구들은 본인 의지가 아니라 와 계신 분들의 의지예요. 근데 이건 너무 욕심이에요. 방울부채까지 드는 거.
아니 오빠 근데 자고 싶어요.
어, 지금 와 있는 옷이 뭐예요?
네?
입고 있는 옷이 뭔데?
색동옷.
어떤 색동옷?
파란색, 빨간색, 노란색, 초록색. 그리고 바지는 파란색.
음, 이름이 뭐야?
없어.
왜 이름이 없을까? 명패를 들고 왔는데.
응?
왜 명패를 들고 왔는데 이름이 없을까?
나는 동자일 거야.
동자할 거라고?
응.
그러니까 너가 누군데? 누구 손잡고 왔는데?
나 할아버지.
할아버지?
응, 턱에 수염 났어.
턱에 수염이 났다고.
응, 흰 수염.
이름도 없고 할아버지 손을 잡고 어떻게 와?
할아버지가 가자 했는데.
음, 너 어떻게 죽었니?
총 맞고.
총 맞고? 총 맞고 죽었는데 어떻게 할아버지 손을 잡고 있지? 남의 옷은 다 입고?
나 이거 만지면 안 돼?
남의 몸에 들어와서 신 행세 내면 안 돼.
아니야, 난 신행사하는 게 아니야. 그냥 만지고 싶을 뿐이지.
그냥 이걸 왜 만지고 싶어?
좋으니까 빨간색, 노란색, 파란색, 초록색.
자, 총 맞고 언제 죽었어?
전쟁!
전쟁? 이름은 없고?
근데 나는 오빠 보면은 엄청 슬퍼 보인다?
왜?
외로워 보여. 힘들어 보이고. 지쳐 보여.
허주가 남의 몸에서 점을 보고 있네.
오빠 너무 외롭지?
나 안 외로운데.
외로워 보이는데.
음.
힘들면서 아닌 척하긴 해.
할아버지 어디 계셔?
할아버지 갔어.
할아버지 손잡고 왔는데 할아버지 어떻게 가?
할아버지가 나 여기다가 놓고 갔어, 하늘로 다시.
할아버지는 혼자 갔다고?
응, 구름 타고.
음, 그렇다고?
나랑 같이 구름 타고 내려왔어.
근데 명패가 없네?
나? 명패가 뭐야? 나는 아직 애기야. 그런 거 몰라. 향 냄새 좋아. 근데 이거는 못생겼어.
나와. 나와.
싫어.
나와. 나와, 이제.
안 돼, 나 갈 데 없어.
내가 보내줄게. 너 나와.
안 돼. 이 누나 옆에 있어서 내가 지켜야 돼.
내가 지킬 테니까 나와.
아니야, 내가 지켜야 돼.
나와.
안 돼, 내가 지켜줘야 돼. 이 누나는. 내가 지킬 거야. 안 돼, 나 나가면 이 누나 더 힘들어.
너가 뭔데 육신도 없고, 어?
아니야, 누나 힘들어서 안 돼.
아, 육신도 없고 네가 뭔데? 어? 남의 몸에서 나와.
안 돼. 나 가면 이 누나 아파.
나와.
이 누나 아픈 사람이야.
내가 치료해줄 테니까 넌 다시 올라가.
아니야, 나 있어야 돼. 아니야, 누나랑 같이 있을 거야.
나와, 나와. 나와.
싫어. 누나랑 같이 있게 해줘.
네가 뭔데?
누나, 누나 내 누나라고.
안 돼, 안 돼.
내가 옛날에 잊어버린 누나라고.
옛날에 잃어버린 누나라고?
내가 어렸을 때 내가 이 누나 잊어먹었다고.
너 누나 동생이야?
아, 동생이야.
근데 왜 이름이 없어?
나는 사실 태어나지 않았어. 엄마 뱃속에서 죽었어. 근데 이 누나 내가 지켜줘야 돼.
왜 태아를 흉내내? 너 그러면 육신도 아직 아예 태어나지도 않았던 아이네?
나는 누나는 불쌍하고 외롭고 내, 내가 알아. 다른 자식들한텐 다 해주는데 이 누나한테는 아무것도 안 해줬어. 그래서 내가 와서 지켜주는 거야.
그게 너가 와서 뭘 지켜주고 있는데?
내가 결혼하게 만들고 내가 지금 신랑 만나게 했어.
네가 더 힘들게 한다고 생각은 안 해?
아, 누나야. 내가 누나 도와줄 거야, 평생.
안 돼, 나와. 네가 있을 곳 아니니까 나와.
아니야.
나와.
누나 불쌍해서 나가면 안 돼.
나와, 내가 지켜줄 테니까 나와.
아, 등 따가워. 아, 등 아파. 등 뜨거워.
나와, 나와.
아, 등 뜨겁다고.
나와. 너 아니어도 내가 지켜줄 테니까 나와.
아, 안 돼. 누나랑 헤어지기 싫어.
나와, 나와.
누나.
나와. 보내줘.
아,
네가 있으면 더 힘들어. 나와. 너 말고도 지켜줄 사람 많아.
아, 누나.
나와.
나 가야 되나 봐.
나와, 나와. 보내주고 나와.
음, 누나. 아, 등 뜨거워. 아, 등 뜨거워요.
나왔을 때 빼자. 나와.
아, 여기도 뜨거워. 아, 머리도 뜨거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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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 아, 등 탈 것 같아요. 음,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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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뜨거워, 너무. 아, 아, 등, 아, 아, 됐어. 안 뜨거워졌어요.
이제 안 뜨거워요?
네,
정신 좀 들어요?
네. 어, 아, 죄송해요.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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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괜찮아요, 이제?
어, 네.
아, 아니, 나, 나 놀래네, 갑자기.
아, 정, 정신 들어온 것 같은데?
괜찮아요? 아, 근데 가끔 이랬어요? 아니면 오늘 처음으로 이런 거예요?
여기 오고 나서, 근데 여기 오면서도, 어, 진또님 만날 생각에 자꾸 웃음 나오고, 재밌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처음으로? 네. 네. 아. 아니, 뭐, 허주애들은 무당들이 만만하나? <laughs> 아, 진짜 만만한가, 무당들이.
아니, 막 그래서 막 노래 부르면서 왔거든요. 그래서 신랑이 오늘 기분 좋아?
어,
그래서 내가 몰라, 기분 좋아. 근데 긴장돼 하면서 제가 담배를 진짜 많이 피거든요.
음, 네.
그래서 담배를 계속 폈어요.
일단 집안에, 그러니까 한마디로 명패를 들고 온 조상이 둘, 둘 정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계속 업을 닦은 사람이 없다 보니까 몸주가 없었잖아요, 무당이.
네네.
그러니까 업을 모시거나 아니면 무당으로 이렇게 모셔고 업을 닦으신 분이 집안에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좀 젊으신 제보자분 자체가 신감을 사주잖아요. 그래서 여기 와 있는 것 같아요.
음,
근데 이, 좋은 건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 자리가 잡힌 상태라 강제로 보내기도 힘들어요.
음.
계속 이제 왔다 갔다 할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근데 와, 그 연기 이렇게 올라가는 거는 최근에 그래가지고.
아지랑이는 보통 꼬마애들이에요.
어, 그래서, 근데 이게 옛날에는 안 보였는데, 진또님하고 시온님하고 전화 통화하고 난 후에, 막 아지랑이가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얘네가 발동이 난 것 같아요. 무당한테 온다고 하니까 무당이 신내림 받아라 하면 자기들이 이제 받들일 줄 알고.
음,
그러니까 항상 보면 허주애들 특징이 무당을 얕봐요.
음,
그러니까 제가 초를 이제 올리고 신가물을 누르고 있을 거예요.
아니, 뜨거워. 너무 뜨거워.
음. 근데 오래 되기 전에 이거는 빨리 해결하는 게 좋아요. 진짜 마음 단단히 먹고 해야 돼요. 이게 쉬운 거 아니에요.